퀄리티 있는 프리미엄 패딩 퍼 폭스임팩트!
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프리미엄 패딩을 더욱더 프리미엄하게 만들어드리는 폭스임팩트입니다. 예, 오늘 어, 여러분께 퍼리폼 진행해볼 패딩 퍼는 버버리 달머튼의 여기 보시는 요 양털퍼, 램퍼를 어, 더 풍성하고 더 우아한 감성의 블랙 폭스퍼로 리폼을 진행해 보려고 하거든요. 어, 그거에 대해서 오늘 전체적인 어, 리폼 전과 리폼 후에 어떻게 더 풍성하고 더 예쁘게 더 프리미엄하게 변하는지를 어, 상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프리미엄 패딩을 더욱 프리미엄답게 만들어드리는 폭스임팩트. 오늘 의뢰 들어온 버버리 달머튼 양털퍼를 어, 여기 보시는 요 양털 램퍼라고 하죠. 이 양털퍼를 어, 여기 지금 제가 이렇게 완료해서 완성을 리폼을 완성해서 이렇게 목에 두르고 있는 이 블랙 폭스퍼 되게 풍성하시죠? 여러분들 보기에도 어, 뭐 카메라를 통해 가지고 보시는 보셨을 때 어, 되게 풍성하고 어, 되게 세밀한 이런 폭스퍼의 그런 우아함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그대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그냥 단적으로 눈으로 한번 비교를 해 보시겠어요? 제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번 어, 이렇게 완료가 된 폭스퍼로 완료가 된 버버리 달머튼 어, 요 퍼가 어떠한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실제는 이렇게 어, 이 후드 부위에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반 접쳐가지고 이렇게 예, 달리거든요. 어, 실제로 저희가 어, 패딩까지 다 받지는 않습니다. 분실의 위험도 있고 어, 패딩까지 다 받았을 때 그게 뭐 배송을 보내실 때 너무 이렇게 힘들고 무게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패딩까지 다 받지는 않고요. 어, 퍼만 이렇게 저희가 받아가지고 리폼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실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버버리 달머튼 패딩에 요 폭스퍼가 달렸다는 거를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서 어, 보시면 비교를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되게 풍성하고 가지런한 이런 느낌, 이런 그 가지런하고 풍성한 이 폭스퍼가 어, 프리미엄 버버리 달머튼 패딩을 더욱더 우아하고 감성적이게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러면 어, 기존의 요 램퍼를 한번 또 둘러보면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런 느낌이겠죠. 실제적으로 어, 버버리 달머튼 램퍼가 어, 버버리 달머튼 패딩에 이렇게 달렸을 때라면 요런 느낌일 겁니다. 어, 요즘 어, 이 지금 어, 지금 여름 칠월인데 어, 제일 많이 의뢰가 있는, 의뢰가 들어오고 있는 어, 프리미엄 패딩 퍼가 이 달머튼, 버버리 달머튼이라든지 어, 그리고 라임하우스, 그 버버리, 버버리 여성용 패딩에 어, 이 램퍼를 달고 있는 몇 종류의 그 패딩 퍼 중에 이 램퍼, 요 램퍼, 램퍼에 대한 의뢰가 되게 많거든요. 어, 버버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미리미리 되게 많이 준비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직구나 해외 어, 이렇게 구매 대행을 통해 가지고 미리 이렇게 예, 좀 뭐 싼 시기에 구매를 하시고, 그리고 실제적으로 요거를 받으시고 나서 어, 뭐 마음에 안 드셨을 때 이렇게 리폼까지 미리미리 진행을 해 놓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. 그래서 지금 시즌에는 가장 많이 지금 리폼을 진행하고 있는 패딩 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어떠세요? 이렇게 리폼을 진행하면 뭐 이렇게 눈으로 보셨을 때 명확하게 아, 이렇게 감성 자체가 되게 좋아지는구나 라는 거를 단적으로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단순히 뭐 시각적으로 봤을, 시각적으로 뭐 이뻐지는 것이 가장 큰 뭐 효과라고도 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추운 겨울에 어, 이 퍼 자체를 폭스퍼로, 폭스퍼로 더욱더 풍성하게 이렇게 했을 때 더욱더 이 패딩 자체의 보온성이 되게 뛰어나거든요. 뭐 이렇게 목도리를 둘렀을 때 워머나 어, 목도리를 이렇게 몸에, 목에 둘러주는 효과가 상당히 크잖아요. 그래, 그런 효과가 플러스적으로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리폼을 진행해본 어, 패딩은 버버리 달머튼 램퍼를 여기 보시는 어, 폭스퍼, 풍성한, 되게 풍성한 폭스퍼로 리폼을 진행을 해봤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폭스임팩트는 여러분의 프리미엄 패딩을 더욱더 프리미엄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